팔꿈치 안쪽 이부위. 혈압을 낮춘다. 혈압, 약만 믿고 계세요? 사실 팔꿈치에 단 1분 혈압을 낮출 수 있습니다. 이곳이 바로 소해혈 지압점이에요. 팔꿈치 안쪽 접히는 부분 근처에 있습니다. 타임즈 오브 인디아 보도에 따르면 이 지압점을 하루 1분에서 2분 자극했을 때 혈압이 낮아지는 효과가 임상 보조요법으로 사용된다고 합니다. 전통에서는 마음을 다스리고 혈류를 원활하게 하는 곳으로 알려져 있어요. 하지만 주의하세요. 이건 약 대신이 아니라 약과 지압 함께 쓰는 보조요법입니다. 의사 처방을 변경하시면 안 됩니다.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팔꿈치 안쪽 접힌 부분, 그 아래 움푹 파인 곳을 엄지손가락으로 1분간 부드럽게 꾹꾹 눌러주세요. 반대편도 같은 방식으로 반복해주시면 됩니다. 짧은 습관 하나가 혈압도 마음도 안정시킵니다. 오늘 바로 시도해 보시고 반응을 댓글로 나눠주세요.